맛있어서 드셨겠지만 그게 콩팥을 녹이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매년 여름 이 과일을 드시고 호흡 곤란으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어르신이 수천 명에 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장내과 전문의 강민수입니다. 55년 동안 여러분의 콩팥 건강만을 바라보며 살아온 의사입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와 같아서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냉혹하게도 병원에서는 이미 병이 깊어진 후에야 움직입니다. 투석기를 돌리고 수술을 해야 병원이 운영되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차가운 병원 침대가 아니라 따뜻한 집에서 가족들과 건강하고 존엄하게 100세 시대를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저는 50년 넘게 쌓아온 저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분이 몸에 좋다고 믿고 매일 드시면서도 콩팥을 야금야금 녹이고 있던 최악의 과일 4가지와 죽어가던 콩팥 세포까지 되살려 투석을 막아준 기적의 과일 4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 지금껏 잘못 알고 계셨던 식습관을 바로잡아 여러분의 노후 생명을 지켜줄 필수 지식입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되셨다면 행운의 숫자 7을 미흡하거나 개선할 점이 있다면 숫자 0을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제가 더 나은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이가 들어 60세가 넘으면 우리 몸의 콩팥 필터 능력은 젊을 때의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마치 50년 동안 한 번도 갈지 않은 정수기 필터가 꽉 막힌 것과 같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젊을 때처럼 아무 과일이나 드시면 안 됩니다. 콩팥이 약한 분들이 가장 피해야 할 것은 바로 칼륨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의 나트륨과 짝꿍인 미네랄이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배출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독처럼 쌓입니다. 이것을 고칼륨 혈증이라고 하는데 혈액 속에 칼륨 독이 쌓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초기에는 손발이 저리다가 예고 없이 심장 근육을 마비시켜 갑자기 심장이 멈추는 심정지를 일으킵니다. 많은 분이 수분 보충에 좋다고 믿지만 참외 한 개에는 무려 450mg이 넘는 엄청난 양의 칼륨이 들어 있습니다. 콩팥 필터가 약해진 상태에서는 이 칼륨을 걸러낼 용량이 안 됩니다. 실제로 매년 여름 참외를 드시고 혈액 속에 칼륨 독이 쌓여 호흡 곤란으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어르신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키위는 100g당 약 300mg 가까이 칼륨을 품고 있는 숨겨진 폭탄입니다. 문제는 대부분 두세 개씩 한 번에 드신다는 점이지요. 더욱 위험한 것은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대부분의 혈압약 성분은 칼륨 수치를 높이는 작용을 하는데 여기에 칼륨 덩어리인 키위까지 드시면 콩팥은 물론 혈관까지 동시에 망가뜨리는 최악의 결과를 초래합니다. 수박은 칼륨 문제보다 수분과 부하가 더 무섭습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물 조절을 하는 댐 역할을 합니다. 이 댐이 고장난 상태에서 수박처럼 수분이 폭발적으로 많은 과일이 들어오면 콩팥은 그 물을 소변으로 내보내지 못하고 몸 안에 가두게 됩니다. 그 물은 결국 여러분의 허파로 들어가 허파에 물이 차서 숨막히는 병, 폐부종이 발생하여 자다가 갑자기 숨을 쉴 수 없게 되는 공포스러운 상황이 벌어집니다. 오렌지를 생으로 드시는 것도 위험하지만 주스로 갈아 마시는 것은 콩팥을 향한 자살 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 과일을 주스로 만들면 칼륨과 당분이 농축되어 흡수 속도가 급격히 빨라집니다. 생오렌지 한두 개를 먹을 때보다 주스 한 잔에는 서너 개 분량의 칼륨이 들어있어 콩팥에 망치로 맞는 것과 같은 충격을 줍니다. 또한 오렌지의 높은 당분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콩팥의 미세 혈관을 막아버려 결국 투석실로 이끄는 지름길이 됩니다. 오늘 당장 냉장고를 열어 참외, 키위, 수박, 오렌지 4가지 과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치우셔야 합니다. 특히 건강을 위해 믹서기에 갈아 드시는 습관은 콩팥에는 최악의 습관임을 명심하십시오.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콩팥이 짊어진 독소 충격을 당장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수박은 물이니 괜찮겠지, 참외는 피로 회복에 좋다는데 하는 젊은 시절의 상식은 노화된 콩팥 앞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60대 이후에는 몸에 좋은 것보다 내 콩팥이 안전하게 감당할 수 있는 것을 드셔야 합니다. 병원에서는 이런 일상 속 위험을 자세히 알려주지 않기에 여러분 스스로가 현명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죽어가는 콩팥 세포를 되살리고 투석을 막아주는 기적의 과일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단순히 비타민을 보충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망가진 필터 기능을 회복시키고 끈적해진 혈액을 맑게 걸러주는 천연 투석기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딸기는 콩팥이 약한 분들에게 축복과도 같습니다. 참외와 달리 칼륨 함량이 100g당 150mg 수준으로 매우 적어 콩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딸기 속에 엘라그산이라는 강력한 성분입니다. 이 엘라그산은 콩팥 세포가 산화되어 녹쓰는 것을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우리 콩팥은 독소를 걸러내느라 늘 스트레스를 받고 염증이 생기기 쉬운데 엘라그산이 이 염증을 가라앉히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실제로 외국 연구에 따르면 딸기를 꾸준히 먹은 그룹이 콩팥 기능이 나빠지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고 염증 지표가 30% 이상 좋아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콩팥이 고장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고기나 콩을 먹고 생긴 단백질 찌꺼기, 노폐물이 혈액 속에 떠다녀가 미세한 콩팥 필터를 막기 때문입니다. 이때 파인애플이 투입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천연 단백질 분해 효소가 엄청나게 풍부합니다. 이 브로멜라인이 혈액 속에 둥둥 떠다니는 단백질 찌꺼기를 잘게 부수고 녹여서 콩팥이 쉽게 몸 밖으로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꽉 막힌 하수구에 배수관 세정제를 부어 뻥 뚫어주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파인애플 역시 칼륨 함량이 100g당 109mg 정도로 낮아 안심하고 단맛을 즐길 수 있는 귀한 과일입니다. 딸기를 씻을 때 꼭지를 미리 떼면 안 됩니다. 꼭지를 떼고 물에 씻으면 딸기 속에 좋은 성분이 물에 녹아 빠져나가고 잔류 농약이 그 틈으로 스며들 수 있습니다. 반드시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뒤 드시기 직전에 꼭지를 떼고 드셔야 합니다. 하루 권장량은 중간 크기 딸기로 7알에서 10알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절대 설탕물에 절인 통조림 파인애플로 드시면 안 됩니다. 통조림은 당분이 너무 높아 끈적한 피를 만들어 콩팥을 망가뜨립니다. 반드시 생과일로 드셔야 합니다. 특히 파인애플의 가운데 심지 부분에 단백질 분해 효소인 브로멜라인이 가장 많이 들어있으니 심지를 버리지 말고 얇게 썰어 꼭꼭 씹어 드시는 것이 콩팥 건강에는 으뜸입니다. 하루 섭취량은 밥그릇으로 반 그릇 정도 두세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딸기와 파인애플이 아무리 좋아도 하루 총 섭취량이 200g을 넘기면 안 됩니다. 콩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몸에 필요한 항산화 성분만 쏙쏙 흡수할 수 있는 안전선입니다. 이 양을 한 번에 다 드시지 말고 아침 식후와 점심 식후에 두 번으로 나누어 드시는 것이 콩팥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콩팥이 약한 분들은 단백질 대사 찌꺼기인 요산 수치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요산이 배출되지 못하고 몸에 쌓이면 관절에 쌓여 통풍을 일으키고 콩팥에는 뾰족한 결석을 만들어 콩팥 조직을 손상시킵니다. 체리는 바로 이 요산을 잡는 해결사입니다. 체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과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은 요산의 생성을 막고 이미 생긴 요산을 소변으로 빨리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외국 연구에서도 체리를 꾸준히 먹은 통풍 환자들이 통풍 발작 위험이 35%나 낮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통풍 발작이 줄어든다는 것은 곧 콩팥에 쌓이는 요산 독소가 사라진다는 뜻과 같습니다. 체리는 혈당 지수가 20으로 매우 낮아 당뇨가 있는 콩팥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배에도 수분이 많지만 수박과 결정적으로 다릅니다. 배에는 펙틴이라는 나트륨 독소 흡착 섬유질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 펙틴은 마치 스펀지처럼 작용하여 우리 몸속에 쌓인 나트륨과 온갖 독소를 착 달라붙게 하여 소변으로 부드럽게 끌고 나가는 역할을 합니다. 수박이 콩팥에 물을 들이부어 홍수를 내는 것이라면 배는 막힌 수로를 뚫어 물이 잘 흐르도록 도와주는 청소부 역할과 같습니다. 또한 배에는 루테올린이라는 콩팥 염증 진정 성분이 들어있어 콩팥의 사구체 염증을 가라앉히는 해열제 역할을 합니다. 콩팥이 나빠져 몸에 열독이 쌓이고 갈증이 심할 때 시원한 배 한 조각은 최고의 명약입니다. 색깔이 진한 검붉은색 체리가 좋습니다. 하루 10알에서 15알 정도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잠들기 1시간 전에 드시면 체리 속의 멜라토닌 성분이 콩팥 회복에 필수적인 깊은 숙면까지 유도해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배를 드실 때는 껍질을 깎지 말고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배의 껍질에는 과육보다 5배나 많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콩팥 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훨씬 강력합니다. 치아가 약해 껍질이 부담스럽다면 얇게 썰거나 배숙, 배차로 끓여 드시면 칼륨은 줄어들고 좋은 성분은 농축되어 콩팥에 가장 좋은 상태가 됩니다. 하루에 배 반 개 정도를 꾸준히 드십시오. 저는 신장내과 의사이기 이전에 콩팥 질환의 전조인 통풍으로 고생하시던 아버님을 모셨던 아들이었습니다. 55년 전 제가 막 의사가 되었을 무렵 저희 아버님은 극심한 통풍 발작으로 새벽마다 고통에 잠 못 이루셨습니다. 당시에는 요산 배출을 돕는 약물도 흔치 않던 시절이라 아버님의 요산 수치는 늘 높아져 콩팥에 무리가 갈까봐 노심초사했습니다. 아버님은 평소 시원한 배를 즐겨 드셨는데 가을에 배가 나오면 저희 어머님께서는 얇게 썰어 배숙을 끓여 드렸습니다. 당시에는 그저 민간요법이라 여겼지만 지금에 와서야 저는 그것이 얼마나 과학적인 처방이었는지 깨닫습니다. 배의 펙틴이 아버님 몸속에 쌓인 요산 독소를 흡착하여 배출을 도왔고 루테올린 성분이 통풍과 염증을 가라앉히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특히 배를 끓여 배숙으로 만들면 칼륨 함량은 더 줄어들고 좋은 성분은 농축되어 콩팥에 흡수되기 가장 좋은 상태가 됩니다. 아버님은 그 덕분인지 다른 통풍 환자들처럼 콩팥이 급격히 나빠지는 일 없이 80대 중반까지 건강하게 지내셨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약물만이 답이 아니라 우리 밥상 위에 천연 음식이 콩팥을 살리는 가장 강력한 약이 될 수 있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과일들을 천연 명약이라 생각하고 꾸준히 드셔서 콩팥의 기적을 꼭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기적의 과일이라도 먹는 방법이 틀리면 오히려 콩팥에 부담을 주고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콩팥을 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5가지 섭취 골든 타임 원칙이 있습니다. 이 규칙들은 콩팥의 역과 부담을 최소화하고 좋은 성분의 흡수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제가 수많은 환자분께 교육해 드린 핵심 비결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섭취 시간입니다. 아침 식사 후 1시간 뒤가 과일을 드시기에 가장 좋습니다. 이때가 혈당이 안정되어 있고 소화액 분비가 적절하여 영양소를 가장 안전하게 흡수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절대 공복에 드시지 마십시오. 또한 저녁 7시 이후에는 섭취를 멈추셔야 합니다. 밤에는 콩팥도 쉬어야 하는데 늦은 시간 과일을 드시면 콩팥에 야근을 시켜 다음날 얼굴과 손발이 퉁퉁 붓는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 원칙은 하루 총량입니다. 기적의 과일이라도 하루 총량 200g을 넘기면 안 됩니다. 종이컵 한 컵 정도의 분량이 딱 적당합니다. 콩팥이 감당할 수 있는 안전역과 부담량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양을 한 번에 다 드시지 말고 아침과 점심 식후에 두 번으로 나누어 드시는 것이 콩팥을 보호하는 지혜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꼭꼭 씹기입니다. 과일을 대충 넘기지 마시고 입안에서 죽이 될 때까지 최소 30번 이상 천천히 씹어 드셔야 합니다. 꼭꼭 씹으면 침 속의 소화효소가 미리 영양소를 분해하여 콩팥이 에너지를 쓰지 않고도 좋은 성분을 쏙쏙 빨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 원칙은 최악의 궁합 피하기입니다. 건강을 위해 과일을 우유나 요구르트와 함께 갈아 마시는 것은 콩팥 환자에게 최악의 습관입니다. 과일의 산 성분과 우유의 단백질이 만나 뱃속에서 덩어리가 져 소화 불량을 일으키고 심하면 신장 결석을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은 오로지 단독으로만 드십시오. 다섯 번째 원칙은 약물 간격 지키기입니다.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 약을 드셨다면 최소 2시간 뒤에 과일을 드셔야 합니다. 과일 속 특정 성분이 약의 농도를 지나치게 높이거나 반대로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콩팥은 약물 부작용에 매우 예민한 장기이므로 이 2시간의 간격을 생명선처럼 지키셔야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콩팥에 무리를 주지 않기 위해 약을 드시는 시간을 기준으로 과일 섭취 시간을 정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7시에 약을 드신다면 아침 식사를 8시에 하시고 첫 과일 딸기 7알은 오전 10시 이후에 드십시오. 점심 식사 후 과일 파인애플 이쪽은 오후 2시에 드시고 저녁 7시 이후에는 드시지 마십시오. 이 간단한 원칙만 지키셔도 과일은 여러분의 콩팥을 살리는 최고의 명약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원칙은 콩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딸기나 파인애플이라도 만성 신부전 4기나 5기 판정을 받으셨거나 최근 혈액 검사에서 칼륨 수치가 5.0 이상으로 아주 높게 나오신 분들은 섭취를 엄격하게 제한하셔야 합니다. 콩팥이 이미 배출 능력을 완전히 상실했다면 적은 양의 칼륨조차도 치명적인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몸의 상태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여 정확한 수치에 맞춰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분은 93세의 박성훈 할아버님입니다. 처음 진료실에 들어오셨을 때 할아버님의 얼굴은 흑빛이었고 다리는 코끼리처럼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대학병원에서 만성 신부전 3기 말 진단과 함께 곧 투석을 시작해야 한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를 찾아오신 것이었습니다. 할아버님의 콩팥 건강 성적표인 크레아티닌 수치는 콩팥이 찌꺼기를 못 걸러내서 쌓이는 독소를 나타내는데 이는 위험 수준인 3.5였습니다. 이는 콩팥이 거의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였습니다. 박성훈님은 평소 몸에 좋다는 참외와 믹스커피를 물처럼 드셨고 수분 보충을 위해 수박을 많이 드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할아버님께 당장 냉장고에 있는 독소를 치우고 제가 일러드린 딸기와 배 위주의 식단으로 바꾸라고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섭취 골든 타임 5가지 원칙을 생명처럼 지키도록 당부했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식단을 바꾼 지 정확히 3개월 만에 박성훈 할아버님의 크레아티닌 수치가 위험 수준인 3.5에서 정상 범위 근처인 1.2까지 떨어졌습니다. 붓기가 싹 빠지고 고통스럽던 통풍 증상까지 함께 사라졌습니다. 할아버님은 제 손을 잡고 선생님이 제 인생을 다시 돌려주셨습니다 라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기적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도 올바른 음식을 넣어주면 반드시 회복할 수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나이가 들면 콩팥 필터가 녹슬고 구멍이 막힙니다. 이 상태에서 칼륨 독소 참외, 키위가 들어오면 늙고 지친 필터가 감당하지 못하고 과부하가 걸려 심장을 멈춥니다. 또한 과도한 당분 오렌지 주스는 혈액을 끈적한 시럽처럼 만들어 미세혈관을 막아버리고 결국 콩팥 세포를 영양분 없이 말라비틀어져 죽게 합니다. 녹슨 필터를 청소하는 강력한 세정제 역할을 합니다. 혈관벽에 들러붙은 염증 찌꺼기를 부드럽게 녹여 떼어내고 딱딱하게 굳어진 콩팥 세포를 다시 말랑말랑하게 만들어 콩팥이 숨을 쉴 수 있게 돕습니다. 혈액 속에 둥둥 떠다니는 단백질 노폐물을 분해하고 배의 독소 흡착, 섬유질이 나트륨과 독소를 스펀지처럼 흡착하여 몸 밖으로 끌고 나갑니다. 이는 콩팥이 짊어진 여과 부담을 획기적으로 덜어주어 회복 시간을 벌어줍니다. 병원에서 확인하는 크레아티닌 수치는 내 콩팥의 생명 성적표입니다. 올바른 과일 섭취는 약물 없이도 이 성적표를 드라마틱하게 바꿀 수 있는 가장 빠르고 강력한 방법임을 꼭 믿으십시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콩팥을 녹이는 위험한 과일 4가지와 죽어가는 신장을 되살릴 기적의 과일 4가지를 모두 배웠습니다. 참외, 키위, 수박, 오렌지는 콩팥 필터가 약해진 60대 이후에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딸기, 파인애플, 체리, 배는 콩팥 세포를 살리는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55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이 절망 끝에서 다시 일어서는 기적을 보아왔습니다. 그 기적은 대단한 의술이 아니라 잘못된 식습관이라는 독을 끊고 올바른 음식이라는 해독제를 넣어준 여러분의 작은 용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콩팥이 망가졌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매일 새로 태어납니다. 오늘 당장 마트에 가셔서 냉장고의 풍경을 바꾸십시오. 참외와 수박이 있던 자리를 딸기와 배로 채워 넣으십시오. 저는 의사이기 이전에 여러분의 인생의 멘토로서 간절히 말씀드립니다. 이 작은 변화가 10년 뒤 여러분이 병원 침대에 누워 있을지 아니면 공원을 산책하고 있을지를 결정할 것입니다. 내일 저녁부터 잠들기 1시간 전 체리 10알을 천천히 씹어 드시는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멜라토닌이 주는 숙면 속에서 여러분의 콩팥 세포는 조용히 그러나 힘차게 회복을 시작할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 콩팥 수치가 나빠져 걱정하는 친구나 가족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카카오톡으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손가락 터치 한 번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는 기적의 동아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오늘부터 나쁜 과일은 끊고 좋은 과일을 먹겠습니다 라는 여러분의 굳은 다짐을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약 냄새 나는 병원이 아닌 향긋한 밥 냄새 속에서 평생 내 다리로 걷고 내 손으로 밥을 먹으며 존엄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신장내과 전문의 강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